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샤크부입니다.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연휴 때 명일방부 이벤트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. 현직 방부로서 이 마지막 스테이지 만점 받는 공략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칩은 따봉 박혀있는 추천칩 2개 들고 들어갑니다. 스타트는 당연히 탐험부 하나 깔아주고 시작하고요. 그 다음에 돈이 모이면 과녁부, 미아즈마 혹 파괴용으로 과녁부 하나 뽑아줍니다. 일단 핵심은 에스메양 2명을 쓰는 거고요. 플러그부로 딜을 하는 거예요. 여기서 과녁부 업그레이드 해줘서 혼자 혹을 전부 깨라고 시키고요. 탐험부 2마리를 깔아서 2마리도 업그레이드 다 해줍니다. 플러그부가 가격이 되게 비싸서 탐험부 2마리를 써야 되더라고요. 다음 이 밑에 머큐리를 깔아서 밑에서 오는 애들을 저지를 해줍니다. 근데 머큐리가 2명까지밖에 저지가 안 돼서 머큐리 먼저 업그레이드 해주시고요. 다음 에스메양이랑 플러그부 이렇게 배치를 해줍니다. 그 다음 이 제일 중요한 길목에 종이부 한 마리 깔아주고 에스메양 2마리까지 딱 깔아주면은 초반 빌드는 끝납니다. 여기서는 일단 돈 되는 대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돈이 모였을 때 과녁부를 제거해주시고 플러그부로 바꿔줍니다. 이 위에서 보스 2마리가 오기 때문에 플러그부 2마리가 있어야 이게 좀 딜이 박히더라고요. 여기서는 돈 모이는 거 계속 보면서 이 밑에 머큐리 있는 부분이 뚫리지 않는지 계속 봐주시면 됩니다. 네, 뭐 아직까지는 거뜬하죠. 이때 지금 밑에가 뚫렸잖아요. 그래서 이때는 종이부로 교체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은데, 그래서 제가 실수를 한번 했어요. 머큐리를 넣었죠. 그래도 뭐 클리어에는 지장이 없습니다. 네, 지금 머큐리가 또 뚫렸으니까 지금 여기서 종이부를 다시 깔아줍니다. 이러면 중반부는 지났습니다.
후반부는 이제 충분히 돈이 모였을 때 탐험부 하나를 없애주고 또 플러그업으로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러면 그냥 깨신 거나 다름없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배속 걸고 구경하시면 돼요. 네, 이 마지막 탄이 만점 받는 게 생각보다는 어렵더라고요. 제가 원트에 깰 줄 알았는데 꽤나 try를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만점 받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.